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인천대중예술고에 와 있는데요. 여기에 특별한 교실들, 뭐 드럼실부터 음. 드론 운항실 등등 여기 특별 학과들에 맞춘 교실들이 많다고 해서 그 교실들에서 미션 술래잡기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저희가 안전체험관에서 미션 술래잡기를 했었잖아요.
예.
이번에는 학교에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대신 좀 특별 룰, 좀 보이시는 것처럼 풍선을 가지고 특별 룰을 좀 추가했습니다.
음. 이 풍선은 저희의 생명과 같은 풍선이 될 겁니다.
어? 아, 귀중.
술래에게 이 풍선을 뺏기거나 터치가 당하면 안 되거든요.
네.
이 풍선을 지키면서 미션을 수행하는 게 이번 게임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아. 오. 아니, 태훈.
저는 왜 풍선이 없나요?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저는 원래 오늘 술래잡기를 하지 못합니다.
어, 왜요?
꼬리뼈가 너무 아파서 뛰어다니지 못하겠거든요.
아니, 어디서 밖에서 싸웠어요?
<laughs> 아니요.
자, 그래서 태훈은 오늘
미션을 돕는 엔피씨 역할을 할 겁니다.
어, 그리고 나머지 디투, 성희, 해리, 소정, 그리고 저 이렇게 다섯 명이서 미션 술래잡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갈까요? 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다 되셨죠? 예! 자, 여기 여러분들에게 드릴 미션지가 있습니다. 이 미션 안에는 각자의 그 특별한 장소에서 행해야 되는 미션들이 있고 술래를 의미하는 문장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 술래 뽑는 거구나.
그렇죠. 자, 눈, 눈 감고 가져가세요.
아, 벌써 나, 나, 나 술래.
자, 자, 보지 말고.
보지 마요.
자, 각자, 각자 안전한 곳으로 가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시작! 정확히 삼십 초 뒤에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학교가 너무 커요. 여기가 진짜 커가지고. 오, 깜짝이야. 아씨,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
여기는 어, 대박. 엄청 조용한데? 피아노 연습실인가 봐요. 이렇게. 어, 갑자기 불 켜져. 잘 됐다. 개인 피아노실에 숨겨진 다섯 가지 색깔 공 찾기. 여기잖아.
드론 운항실에서 종이 비행기를 찾아 링 통과하기. 에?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을 하는 척을 하면서 풍선을 죄다 터치해가지고 깔끔하게 탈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십,
오, 깜짝이야, 진짜.
팔, 칠,
사, 삼, 이, 일.
쟤 누구야? 쟤, 쟤 술래가 봐! 쟤 술래가 봐! 아씨, 어, 방구 나와서 놀래서 씨.
짠. 아, 그러면 이거 선생님한테 또 가야 되는 거잖아. 선생님이 어디 있지? 아까 우리 시작한 대로 가야 되나? 어, 깜짝아. <laughs> 아, 뭐야?
했어 했어?
타이머를 지금 시작합니다.
누가 봐도 수상해!
아, 뭔 수상해. 나도 지금 하러 왔어. 좋았어.
디투 미션 하러 왔나 봐.
뭐야, 어떡해. 잠깐만. 일단은 신발을 벗고 뛰어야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소리가 너무 커.
자, 소정이 아웃.
안 돼!
안녕.
미션도 못 해보고.
소정 잡혔나 보다. 소정 잡혔나 봐. 나 숨어. 나 일단 숨어. 일단 숨어.
디투, 디투다, 디투. 디투가 술래다.
아니, 공이 어디 있다는 거야?
삼십오 번 방. 삼십오 번 방. 아, 여기 있네. 두둥탁. 서른다섯 번 치라고?
어디 숨지? 어디 숨지? 어디 숨지?
미션 했어? 미션 했어?
미션? 미션? 했겠냐?
자, 고탱도
뭐 안 잡혔어! 안 잡혔지롱!
자, 고탱도 일단 둘은 아웃시키고 이제 천천히 해봅시다.
디투가 술래인가 봐. 고탱도 잡혔나 봐. 어떡해.
아니 이게 고탱이는 또 왜 이렇게 또 빨리 잡혔어?
아니 뭐 나는 미션을 하기도 전에
나도 하기 전에 잡혔어.
아, 이거 풍선이 어렵다.
왜 이렇게 불 켜져 있어?
누구 왔어?
성희 신발인데?
아니, 뭐 하고 있어 여기서?
연습 좀 하려고.
아, 연습. 아, 연습. 그래, 피아노 연습. 좋지.
아, 예, 피아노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숨을 헐떡거리고 있어?
아, 너무 열정이.
아, 그렇구만.
아니, 근데 공이 없어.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뭐야?
아, 디투! <laughs> 도와줄 틈도 없이 이거 바로 잡혀버려. 아이, 성희가 여기 있는 줄 알았으면 내가 도와주는 건데.
아, 이거 뭐야, 여기 공이 어딨어? 그 공은 찾지도 못했어.
하나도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소리가 들려. 자, 고태현 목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저는 피아노 클래식실에 한번 가볼까?
빡김만이 즐김이.
아이고, 복도에서 뛰지 마라.
저기 있네.
디트가, 디트가, 디트가 범인이 술래야. 디트가 술래.
미션 뭐였어?
나 미션 피아노실에서 공 다섯 개 찾기? 근데 피아노실 한 서른, 서른 실 있어, 서른 실. 아, 다 잡혔네.
잡혔어, 셋 다?
어. 안 잡혔나봐.
이걸 해리가?
이걸 해리가? 뛰지 마라.
아, 예, 예.
뛰지 그래, 그래.
아, 화장실 급해가지고. 예.
뛰지 마라.
디투가 지나가면 보이겠죠? 이렇게 해서 보고 있는 거지. 디투를.
아, 그럼 미션 하고 그냥 시간 버티기 하고 있나 보다.
아, 이건 십오 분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잘 찾아보자. 디투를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만 도망치면 되거든요.
이십, 이십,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수업한다. 교실로 다 돌아와.
이야, 이거 그냥 끝나는 줄 알았는데 해리의 반전승 예.
자, 다음 판 미션지를 준비했습니다.
아, 이, 술래하기 싫어요. 이제 술래 무서워졌어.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다.
<laughs> 자, 이 미션지 나눠드리기 전에 일단 제 선생님 역할을 약간 대폭 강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
복도에서든 아니면 어떤 그 특수한 교실에서든 선생님 말 잘 듣기.
네.
선생님 뵈면 인사를 해야죠.
자, 그러면 바로 미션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여러분, 학교를, 교실을 떠나세요!
아! 출발!
아, 이거 왜 이렇게 무겁니?
당신이요?
나 아직 안 봤어.
당신이? 당신이 마피아야?
저리 꺼져!
미션 확인했어? 아니. 확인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어우, 무서워, 이 사람들. 아, 잠깐만, 나 위로 올라갈래.
아, 나의 애창곡 완창.
자, 교실에서 선생님한테 끝말잇기.
아, 술래, 술래는 싫은데. 아까, 아까 미션 그랬다. 술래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뛰지 말고.
예.
음, 게임 시작 십 초 전이다.
아, 그 선생님.
구, 육, 오, 사, 삼, 이, 일. 게임 시작.
제가 지금 사 층, 오 층만 돌아다니고 있는데 너무 넓어가지고 길을 못 찾고 있어요.
딱 보니까 소정이가 말하면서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소정이가 술래구만.
해리 술래야?
아니.
근데 왜 도망다녀?
근데 네가 술래 있잖아.
아니야, 나 술래 아니야.
아니야?
어.
아, 그래?
해리가 술래일 수도 있지.
서로 내려라.
아, 미션 했어?
어? 미션 아직 안 했어.
안 했어? 뭔데?
여기서 갔어. 어?
미션 뭔데?
예, 안 했었지. <laughs> 아, 이제 이제 술래 만든 것 같은데.
술래 아니야, 너. 합주실 어디야? 합주실 어딘지 알려줘.
합주실 이리 오세요. 이쪽에서.
응. 야, 합주실 삼 층에 있다는 거 안 보여?
어, 뭐야, 쟤?
뭐야?
우리 중에 없다. 성희 같아.
성희?
성희 아니면 오탱이야.
지금 여기를 지나갔으니까 여기로 다시 오진 않을 것 같거든요. 아우, 좀 나와봐. 그래서 지금 빨리 선생님 찾아가서 끝말잇기 미션부터 얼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미미 파레 도레미파 솔솔솔 솔미미 파레 도레 솔솔 미미미.
와, 여기 합주실이야. 와, 진짜 좋아. 뭐야, 말도 안 돼. 빨리 뛰어봤자 그 짧은 사이에 우리는 놓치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
아유, 아주 늦은 시간까지 이거 노래 연습을 열심히 하는구나.
아, 그래. 제가 꿈이 가득해가지고.
그래, 그래.
예. 꿈이 너무 넘쳐.
아, 그래 그래. 그 노래 좋지. 그 노래 좋아.
해리, 해리인가 봐. 해리가 술래인가 봐. 안 돼!
아, 그래 그래 그래. 복도에서는 뛰지 말고. 그래, 그 합주실에 뭐 누가 연습하고 있는 것 같더라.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 여기선 쏟아지는 별을 볼 수 있으니. 봐도.
이제 잡혔대요. <laughs> 이제 잡혔대요. 노래 부르다.
아, 미션이라도 끝내려고 했는데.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끝까지 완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오잉?
아유, 내가 또 첫 번째야.
여기 성이.
잠깐만! 쟤 이상해! 쟤 유서정 이상해! 잘렸어, 잘렸어. 소장이 아니야? 잠깐만, 저 끝말잇기요.
아, 뭐 끝말잇기? 아, 끝말잇기 해가지고. 자, 그럼 선생님부터 시작할까? 마그네슘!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소미미 파렐레 도레미 파솔 소미미 파렐레 도미소 소미미 도 랄랄랄라 미파미미미 파솔.
아시아 쿵쿵따,
아줌마 쿵쿵 따.
마돈나 쿵쿵따,
나영석 쿵쿵 따.
석 석반나.
예! 저희 화이팅!
성이 안타깝게 됐구나. 그 사람은 술래가 맞단다. <laughs> 자, 미션은 끝났는데, 자, 어떻게든 도망쳐. 문을 잠궈버려. 우리 성이 끝말잇기 아주 잘했는데 이거 잡혔구나. <laughs>
지금 피아노실, 개인 피아노실 한번 갈게요. 어! 난 잘했나?
아니, 이게 해리가 참 뭐 이렇게 바빠. 아니, 그나저나 해리 시간이 이 분밖에 안 남았는데.
아, 선생님, 예, 어, 뭐 무슨 어, 어디 있어요?
알려줄 순 없지. 자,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십 초 남았어요. 십, 구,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뭐야, 어떻게 됐어?
아, 뭐 재미도 없게 끝났네.
마지막에 잡혔어? 아, 이게 몇 초만 기다리면 되는데.
아, 아예 미션도 못했어. 아.
승리자, 오늘의 게임 승리자 항일입니다. 이 영광을 여러분들께.
아, 그럼 뭐야. 한 번은 시민이 이기고 한 번은 마피아 승.
근데 둘 다 해리가 이겼어.
어?
오!
아!
이번에 황캐리.
<laughs> 황캐리. 자, 오늘 그렇게 인천대중예술고에 와서 미션 술래잡기를 해봤습니다.
예.
꿀잼이었습니다.
촬영에 도움 주신 대중예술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자, 그럼 저희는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예. 어.
와.
하지만 시도도 못 해봤죠? <laughs>
야!
어, 십 초만 되는 걸 못했네. <laughs>
억울하네 진짜.